자, 오늘은 지브러시 모델링을 해볼 건데 단순히 기존에 있던 도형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지스피어라는 툴을 이용해서 간단히 인체를 모델링 해보겠습니다. 일단 모델링 하실 때 뭐 어떤 걸로 시작하느냐는 자유이긴 한데 여기 지브러시에 있는 지스피어는 굉장히 빠르고 쉽게 어떤 형태들을 만들어 나갈 수가 있어서 그 아이를 이용해서 간단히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지브러시를 키면 이렇게 기본적인 인터페이스가 나오죠. 여기서 원래 우리가 브러쉬로 작업을 진행을 했었어요, 툴 쪽에. 자, 이쪽에서 자, 브러쉬 여기 눌러보시면 요 중에 지스피어라는 요 툴이 있어요. 지스피어. 자, 이 친구를 먼저 선택을 해주시면 약간 그 당구공처럼 생겼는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처음에 drag and drop을 통해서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자, 가운데 중심축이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때 Shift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가운데가 쭉 맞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딱 잘 맞춰서 만드는 게 좋겠죠. 만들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낼 게 아니고 얘를 이제 3D로 edit를 할 거기 때문에 상단에 edit 메뉴를 활성화 해주시면 이렇게 얘가 이제 입체로 인식이 되는 게 보여요. <clears throat> 자, 얘를 몸의 상체라고 생각을 하면 밑에 복부를 만들어야겠죠. 자, 복부. 자, 요거를 끌어서 저는 이쯤에다가 여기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된 가운데부터 이렇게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됐죠. 자, 여기서 이 지스피어를 만들 때 처음에 나오는 요 가이드 같은 공이 있고 그 두 개를 이어주는 이 층들이 있는데, 이 가이드들은 예를 들어서 제가 무브를 하거나, 그죠? 그러면 자동으로 중간에 이렇게 층이 만들어지고, 스케일을 늘리면 가운데 있는 층들은 이렇게 사이즈가 자동으로 조절돼요. 마치 이어져 있는 것처럼. 자, 그리고 지금 형태가 조금 뭐랄까 익숙하지 않은 모양이잖아요. 요게 지금 모델링이 잘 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싶다면 A 버튼, 키보드 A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순간적으로 모델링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하던 도중에 체크를 이렇게 A를 눌러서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가슴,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복부를 할 건데 골반 쪽으로 또 더 내려가야 되니까 다시 또 edit에서 드로우로 처음에 생성, 요 볼 같은 걸 생성하는 거는 드로우로 하셔야 되거든요. 드로우로 하나 더 생성을 해서 자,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이 친구가 여기가 이제 배가 되고 여기가 골반이 될 건데, 그렇게 되면 모양새가 어떻게 되냐면 배를 살짝 내밀고 있어야 되고 골반이 뒤로 이렇게 살짝 빠져야겠죠. 이렇게 요런 쉐입이 돼야겠죠. 이렇게 돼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스케일 같은 거는 이렇게 늘리거나 해서 뭐 내가 본인이 원하는 정도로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몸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여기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팔을 만약에 만든다 하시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팔은 양쪽에 동일하게 있잖아요. 그러면 transform에서 Activate Symmetry, 자, 이것은 미러 모드처럼 양쪽에 동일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옵션인데, 얘를 X축으로 한번 켜볼게요. 키고 X축이 켜져 있는 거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갖다 대보면 가운데를 기준으로 X축으로 양옆으로 두 개가 나오는 게 이렇게 보이죠? 미리 썸네일이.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제가 드로우로 어깨를 먼저 만들어 볼게요. 어깨 만들었죠? 위에서 보면서 무브를 이용해서 위치를 잡아주시고, 이 정도? 저는 한 요렇게 벗어질까요? 자, A 눌러서 요런 느낌이 됐군요. 요렇게 어깨를 만들어 놓고, 그 다음 이제 팔이 나와야겠죠? 팔. 자, 드로우로 팔 만들고 여기서 얘를 무브로 밑으로 빼면 되겠죠. 이렇게 쭉 빼겠습니다. 이 원과 원 사이를 이어주는 얘들은 결국은 이 원의 크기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이쪽이 굵은 게 싫다 하시면 바로 만들어서 빼지 말고 한번 만드신 다음에 다시 또 원을 만들어서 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대략적인 팔의 길이를 잡아줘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쪽에 팔꿈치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드로우 상태로 이번에는 여기 중간쯤에 한번 클릭을 이렇게 하시면 얘가 이렇게 만들어져요. 또 하나의 가이드가. 그죠? 그럼 여기다 무브를 이용해서 살짝 위치 이동을 줘서 팔꿈치는 요 갈비뼈가 끝나는 부분쯤에 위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위치를 잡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관절처럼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이제 팔은 대략적으로 위치가 나왔고요. A를 한번 눌러볼까요? 이런 모양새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반신에 있는 다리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드로우를 통해서 골반 양쪽으로 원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 여기서 이제 또 하나 밑으로 빠질 다리 만들어서 무브로 얘도 마찬가지로 쭉 빼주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리가 이렇게 나왔죠. 자, 그 다음에 다리도 중간에 관절이 있어야겠죠. 그러면 드로우로 중간에 관절 하나 뿅 해주고, 자, 그럼 만들어졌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무브 툴을 이용해서 너무 직선이면 이상하잖아요. 이렇게 살짝 자연스럽게 뒤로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겠죠.
자, 그러면 A를 눌러보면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왔죠. 자, 여기서 조금 더 디테일을 넣어보자고요. 자, 어떻게 할 거냐? 팔 같은 경우 어떻게 됐어요? 이 관절 부위가 좀 얇고 이렇게 스케일로 얇고 오히려 이쪽 팔의 상박 부분은 두툼했다가 이쪽 손목으로 가면서 얇아지잖아요. 그러면 이쯤에 볼을 하나 넣어주고 3분의 1 지점쯤에 그 다음 여기를 스케일을 좀 늘려주면, 이렇게 늘려주면 이런 쉐입이 되죠. 두꺼웠다가 얇아지고, 그 다음 여기도 근육 때문에 가운데가 두껍잖아요. 그렇다면 draw를 통해서 볼을 하나 넣어주고 스케일을 조금 올려서 이런 식으로 모양을 만들어낼 수가 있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draw를 통해서 볼을 넣어주고 스케일을 통해서 이렇게 두툼하게 만들어줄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허벅지도 요쪽 가운데에서 살짝 위에가 더 두툼하잖아요. draw를 통해서 이렇게 해서 스케일을 통해서 두툼하게 만들어주시고, 여기도 무릎 관절은 오히려 좀 얇아졌다가 발목도 얇아져야겠죠. 얇아지고 이쪽 종아리 부분은 draw를 통해서 두툼하게 스케일로 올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고 A 눌러보시고 그럼 이런 쉐입이 됐죠. 자, 여기서 머리는 따로 만들어서 append로 가져온다고 쳐도 목 정도는 있어도 될 것 같잖아요. 그러면 목을 하나 또 만들어 볼게요. 이때는 symmetry를 다시 꺼줘야겠죠. 양쪽에 두 개가 무슨 히드라는 아니니까 active symmetry 꺼주시고 그럼 하나로 다시 돌아오죠. 자, 여기서 위치 확인. 자, 얘를 승모 정도로 생각을 하고 처음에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목을 하나 더 만들어서 얘를 빼줍니다. 무브로 앞으로 살짝 이렇게 빼주시고 목 얘는 살짝 뒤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겠죠. 이렇게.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전체적으로 A를 눌러서 이렇게 위치 확인해 보시고, 아이고, 여기도 수정하시려면 active symmetry 켜서 양쪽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수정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대략적으로 이렇게 나왔어요. 지금은 빠르게 하다 보니까 디테일이 좀 떨어지긴 하지만 만약에 내가 이 정도에서 이제 뭐 sculpting을 좀 하고 싶어, 그럴 수 있잖아요. 자, 그럴 때는 이제 A 상태에서 tool 메뉴에 Make Polymesh 3D라고 여기 요 버튼, 우리 기본 도형을 가지고 sculpting을 하기 위해서 요거까지 해줬었잖아요. 자, 얘를 눌러주시면 얘가 이제 확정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지스피어 A를 눌러도 다시 지스피어가 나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자, 이렇게 만들어졌으면 우리가 흔히 써왔던 브러쉬 쓰듯이 이렇게 다시 위에다가 뭐 sculpting을 한다거나, 지금 제가 마우스 쓰다 보니까 이렇게 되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얘를 모양을 조금 더 다듬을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쉽게 인체 형태 혹은 인체가 아니더라도 뭐 어떤 동물 혹은 뭐 어떤 유기체를 벗어나서 뭐 어떤 기계가 되더라도 이런 식으로 덩어리들을 크게 크게 먼저 뽑아야 되는 건 맞으니까 그렇게 하실 때 요 지스피어를 이용하시면 훨씬 쉽게 그리고 빠르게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시고 중간에 뭔가 이제 스텝이 꼬이거나 내가 뭔가 잘못됐어, 그래서 ZBrush를 한번 초기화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쪽 transform에 <clears throat> 아니 transform이 아니죠. Preference에 요 Initialize ZBrush 있거든요. 요걸 하면 모든 세팅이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요. 그러니까 당황하시지 마시고 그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이거 sculpting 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geometry에서 divide를 충분히 올려서 이렇게, 그죠? 올려서 작업을 해주셔야 문제없이 고quality의 작업을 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ZBrush를 이용해서 이 아이를 한번 만들어 보는 걸 한번 실습을 해봤습니다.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